안녕하세요. 바게트입니다. 오늘은 전 세계적으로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원펀맨 시리즈 리메이크 최신작으로 등장할 이백육 화의 내용을 한번 예측하고 예측한 내용을 기반으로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은 지난 이백오 화의 내용을 기반으로 이백육 화의 전개를 예측 및 분석하면서 진행되며, 이는 주관적임과 동시에 약간의 스포가 포함되어 있다는 점 알려드립니다. 내용은 지난 이백오 화에 이어 사이타마와 가로우가 조우하는 장면에서 시작되는데, 곧이어 사이타마는 자신이 조우하고 있는 악마 형상의 괴인이 예전 자신이 수차례 두들겨 팼었던 인간 가로우라는 것을 눈치채지 못한 채 그저 괴인을 코스프레한 좀 덜 떨어진 인간 정도로 여기지만, 이 가로우는 사이타마를 보고 예전 그가 자신을 한방에 제압해버린 무지막지한 대머리라는 것을 단번에 알아차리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에 가로우는 일순간 스쳐가는 옛날 기억에 피티에스디를 느끼는 것도 잠시, 곧이어 지금의 자신이라면 이길 수 있다는 자신감과 더불어 패배했다는 수치심, 분노 등의 이성의 끝이 점차 풀리게 된 가로우는 곧장 사이타마를 향해 포효하기 시작, 이내 그를 향해 금방이라도 공격할 포스로 위협을 가하는 모습을 보이지만, 그가 제이레벨 신에 근접한 초강력 괴인이라는 것을 알리 없던 사이타마는 가로우를 괴인이 아닌 미친 인간 정도로 취급하며 그의 분노를 단순 시비 정도로 생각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렇게 가로우의 혼자만의 분노와 피티에스디를 뒤로 신후부키 그룹 전부를 입에 태운 채 거대한 파도를 뚫고 위기에서 벗어나려다 결국 높은 파도에 쓸려버렸던 돈신이 겨우겨우 파도 속에서 벗어나 그들의 앞으로 등장, 이내 그의 입안에 있던 히어로들을 전부 토해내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곧이어 그와 동시에 죽다 살아난 킹이 패닉 상태에 빠진 초췌한 몰골로 등장하지만, 이내 자신을 바라보는 사이타마를 보자마자 다시금 그 태도를 근엄 진지 모드로 완전하게 바꿈과 동시에 근처의 히어로들에게 이젠 괜찮다, 안심해라는 말로 위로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렇게 킹의 위로에도 불구하고 거대한 파도를 뚫어내고 또 수차례 휩쓸린 히어로들은 돈신의 입냄새와 파도 트리오 콤보에 멀미를 보이며 상당한 컨디션 난조를 보이는데, 이내 그들은 기존 자신들에게 가히 넘볼 수 없는 강함을 보여준 각성 가로우를 보고 바로 전투태세에 돌입하는 모습을 보이지만 그들의 얼굴에 깔린 두려움을 숨길 수는 없었는데요. 하지만 그들에 이어 파도에 쓸려온 아마이 마스크는 생각이 좀 달랐는데, 그는 각성 가로우의 인간을 아득히 초월한 강력한 힘을 직접 경험해본 것이 아니었지만 본능적으로 강인한 적임을 직감, 두려움보다는 완벽한 정의 집행이라는 사명감에 이내 그 스스로의 몸을 반괴인화시켜 가로우를 향해 주저없이 맹렬히 돌진하지만, 이 아마이 마스크가 공격을 채 하기도 전에 각성 가로우의 강력한 속날 당수 한방에 온 얼굴이 함몰되며 잘생긴 얼굴이 어글리 마스크로 뒤바뀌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렇듯 히어로계 최상의 육탄전을 자랑하던 아마이 마스크가 원컷을 당해버린 것을 목격한 신 후부키조와 후부키는 당혹스러움과 두려움을 감추지 못하는 모습을 보였으며, 감히 신 후부키조의 그 누구도 이 가로우에 맞설 생각을 하지 못하던 그 순간 묵직한 황동색 근육의 무언가가 가로우의 앞으로 뚜벅뚜벅 걸어오기 시작하는데, 그는 바로 몸을 회복한 초합금 쿠로비카리. 그는 이내 예전 자신이 가로우와 싸울 당시 가로우에 대한 압도적인 두려움에 히어로로서의 긍지와 각오를 망각하였다고 인정하는 동시에 이번에야말로 죽기를 각오한 다짐으로 싸워주겠다 말하며 그 앞에 나서는데요. 하지만 각오와 현실은 별개. 안타깝게도 그 역시 아마이 마스크와 마찬가지로 가로우의 평타 한방에 나가 떨어져 버리며 죽기를 각오한 그 다짐은 단순한 다짐 그 이하도 이상도 아니게 되어버립니다. 이렇듯 단순 괴인 코스프레로서 사람들을 골탕 먹이기 전문가로만 보여지던 미친놈이 대적하는 S급 상위 히어로들마다 한방컷 내버리는 면모를 가만히 지켜보던 사이타마는 이내 가로우가 범상치 않은 존재임을 인정하는 동시에 그 역시 전투에 개입하려는 모습을 보이지만, 사실 정작 가로우는 히어로들을 상대하며 내가 원했던 것이 과연 이것일까? 라는 회의감에 사무친 채 선제 공격이 아닌 들어오는 공격만 되받아치고 있었으며, 그렇게 지속되는 회의감과 후회에 이내 그는 그냥 다 포기하고 떠날까 하는 생각도 들던 그 순간 별안간 가로우의 내면 속에서 자신의 뜻대로 행하라 는 속삭임이 울려 퍼지게 되는데, 그는 신비스러운 내면 속 음성을 듣자마자 히어로로 인해 불합리함을 느꼈던 유년 시절부터 인간 시절 자신이 히어로와 세상에게 겪었던 수모와 수치가 또렷하게 각인되는 동시에 그를 휘감는 엄청난 분노와 힘에 다시금 이성을 잃기 시작하였고, 이러한 가로우의 모습에 사이타마 또한 재미있겠군 이라는 대사로 전투의 긴장감과 기대감을 끌어올리며 이번 이백육 화가 끝이 나게 됩니다. 바게트 피셜 이백육 화는 아마 가로우의 초심 잡기로 이어질 것으로 보여지는데, 사이타마와 대결 구도를 잡던 가로우의 앞으로 본신의 배에 있던 히어로들이 등장, 그들을 압도적으로 바르는 전투를 통해 원작과 비슷한 전개로서 사이타마에게 그 힘을 보여주거나 또 조금은 다른 전개로서 이 대머리에게 힘을 과시할 가능성이 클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하지만 이 가로우 역시 해기를 구하고 금속 배트와 연계하기도 하는 등 현재까지의 전개로 보아 악보다는 선에 가까운 마음을 가지고 있을 것으로 보여지지만, 일순간 현재 작중 꽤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신의 개입이나 사이타마의 킹받는 말투와 언변, 혹은 수많은 히어로들과 매스컴, 그리고 사람들의 촌철살인 등 작중 전개에 맞는 적절한 상황으로 이 가로우를 타락시키는 것에 집중할 것으로 보여지며, 이에 따라 사이타마와 가로우와의 혈전은 당장 다음 화에는 나오지 않고 이백오 화 막바지에 등장한 그 둘의 조우에 더욱 긴장감과 기대감을 조성할 것이라 예측됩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엔 더 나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아, 그리고 보시고 싶으신 영상이나 주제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 작업 시 최대한 반영하여 제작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